생긴 게 아주 돼지 같아가지고 생긴 것도 핑크 하나가지고 나도
얘들아, 쉬는 시간 좀 조용히 하자.
아주 그냥 못 이겨가지고 그냥.
진짜 두고 봐.
Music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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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usic.
봉구야, 두바이쫀득쿠기 먹으면 10만 원 줄게.
10만 원? 오케이.
자, 그럼 먹어봐.
뒤로 물러서.
봉구 성공.
힙합보다 사랑 사랑 사랑도.
베리야, 이거 먹으면 내가 10만 원 줄게.
아싸, 먹을게.
자, 이제 다들 조용해졌군. 성공.
야, 니들 내 초코파이 누가 훔쳐먹었어?
선생님, 초코파이 대신 이거 드실래요?
두바이쫀득쿠기! 좋지!
선생님, 아. 자, 이제 선생님도 말을 못하시니까 숙제를 못 내주시겠지? 응, 아.